구약 성경에 있는 사무엘의 엄마 한나의 기도를 읽으면 우리는 신약 성경에 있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의 찬가와 매우 비슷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한나의 기도에는 임신하지 못해 그녀가 당했던 수모와 슬픔이 회복된 것에 대한 개인적 기쁨과 감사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한나의 기도는 개인의 경험을 넘어 자기와 같은 비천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의 슬픔을 위로해주고 또 그런 사람들을 억압하는 사람들과 그들에 의해서 주변부로 밀려난 사람들의 운명을 혁명적으로 바꿔놓으시는 하나님에 대한 찬미이기도 합니다. 참으로 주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시며 사람이 하는 일을 저울에 달아보시는 분이시다. 용사들의 활은 꺾이나 약한 사람들은 강해진다. 한때 넉넉하게 살던 자들은 먹고 살려고 품을 팔지만 굶주리던 자들은 다시 굶주리지 않는다. 자식을 못 낳던 여인은 일곱이나 낳지만 아들을 많이 둔 여인은 홀로 남는다. 주님은 사람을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로 내려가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다시 돌아오게도 하신다. 주님은 사람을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유하게도 하시고 낮추시기도 하시고 높이시기도 하신다. 가난한 사람을 티끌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사람을 거름더미에서 들어 올리셔서 귀한 이들과 한자리에 앉게 하시며 영광스러운 자리를 차지하게 하신다. 마리아의 찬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며 내 마음이 내 구주를 좋아함은 그가 이 여종의 비천함을 보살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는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할 것입니다. 힘센 분이 나에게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의 이름은 거룩하고 그의 자비하심은 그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대대로 있을 것입니다. 그는 그 팔로 권능을 행하시고 마음이 교만한 사람들을 흩으셨으니 제왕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비천한 사람들을 높이셨습니다. 주린 사람들을 좋은 것으로 배부르게 하시고 부한 사람들을 빈손으로 떠나 보내셨습니다. 그런 자비를 기억하셔서 자기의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습니다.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자비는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토록 있을 것입니다.
아기를 낳지 못하는 여인이나 혼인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하여 아기를 낳은 여인이나 당시 사회적 배경에서는 모두 차별받고 억압받는, 심지어는 죽을 수도 있는 운명에 있던 사람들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바로 이런 여인들, 비천한 사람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기도에 응답하신 것입니다. 한나의 노래와 마리아의 찬가는 사회적 신분이 역전되는 것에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송시적 표현은 야훼가 모든 피조물의 주이시며 주권자로서 피조물을 다스리신다는 것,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심으로써 기존의 모든 질서들이 어떻게 혼란에 빠지게 되었으며 지금까지 다 타당하게만 여겨져 왔던 가치들이 어떻게 전도되었는지를 서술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개입으로 인해 이 세상에서 일어날 수 있는 그 모든 변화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사람은 어떠한 변화 속에서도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맞서는 사람들은 산산이 깨어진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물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방식으로 세계 운행의 역사에 개입하시는 것일까요? 한나는 하나님이 벼락으로 역사에 개입하신다고 노래합니다. 시편 18편 7절부터 12절, 또 사무엘하 22장 8절 이하에 의하면 천둥과 번개와 우박과 지진은 하나님의 나타나심에 수반되는 현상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의지를 온 세상에 관철시키기 위하여 심지어는 자연현상까지 이용하여 자신을 나타내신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자기 현현은 이런 자연현상을 이용하시긴 하지만 자연현상 그 자체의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바로 그것을 통하여 억울하고 억눌리고 슬픔을 당한 사람들을 위로하고 소망을 주시고 바로 그런 사람들을 억압하는 사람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표적인 것이죠. 자, 우리는 다시 한번 사무엘 이야기로 되돌아가려고 합니다. 사무엘은 우리가 이미 언급한 것처럼 이스라엘 역사에서 사사시대에서 왕정시대로 넘어가는 전환기의 인물입니다. 우리는 이런 바로 역사적 전환기에 처했던 한 인물인 사무엘을 통하여 전환기의 리더십의 유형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 사무엘은 이스라엘 자손들 사이의 그 다툼을 중재하는 화해자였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침략에 두려움을 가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방의 신들과 아스타롯 여신상들을 없애고 주님께만 마음을 두고 주님만을 섬기도록 촉구하면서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을 모두 미스바에 모이게 하여 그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금식하면서 기도하여 백성들을 화해시켰습니다. 둘째, 사무엘이 백성의 신뢰를 얻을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평생을 누구의 소를 빼앗은 일도, 누구의 나귀를 빼앗은 일도, 누구를 속인 일도, 누구를 억압한 일도, 누구한테서 뇌물을 받고 눈 감아 준 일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은 탁월한 지도력과 능력으로 위기에 처한 이스라엘을 구하면서 이스라엘 전역에서 우상들을 제거함으로써 야훼 백성으로서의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회복시킨 인물입니다. 비록 그의 두 아들들과 그의 스승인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은 모두 타락하여 하나님의 길을 가지 않았지만 사무엘은 그의 삶 내내 권력의 정점에 있었으면서도 언제나 명예나 권력을 탐하지 않았고 사심 없이 하나님의 뜻을 실행한 뛰어난 지도자였습니다. 셋째, 사무엘은 잔인할 정도로 단호한 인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하여 아말렉 왕과의 전투에서 사울에게 아말렉에 딸린 모든 것은 다 진멸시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아말렉 왕 아각은 사로잡고 양떼와 소떼 가운데서도 가장 좋은 것들과 가장 기름진 짐승들과 어린 양들과 좋은 것들은 아까워서 진멸하지 않고 다만 쓸모없고 값싼 것들만 골라서 진멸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것을 후회하셨다고 합니다. 괴로운 마음으로 밤새도록 주님께 부르짖은 사무엘, 사울을 불러 꾸짖어 말합니다. 주님께서는 어느 것을 더 좋아하시겠습니까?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겠습니까? 아니면 번제나 화목제를 드리는 것이겠습니까? 잘 들으십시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말씀을 따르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말씀을 따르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는 말이 여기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사울을 날카롭게 꾸짖은 사무엘은 아각 왕을 끌어내라고 명령합니다. 아각 왕은 행여나 죽을 고비를 넘겼나 싶어 좋아하고 기뻐하면서 사무엘 앞에 나옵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당신의 칼에 뭇 여인이 자식을 잃었으니 당신의 어머니도 뭇 여인과 같이 자식을 잃을 것이요 말한 후 길갈 성소의 주님 앞에서 아각을 칼로 난도질하여 죽였다고 합니다. 넷째, 사무엘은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울을 왕으로 세우고 백성 앞에서 한 고별사에서 사무엘은 말합니다. 주님께서는 당신들을 기꺼이 자기의 백성으로 삼아 도와주시기로 하셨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자기의 귀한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자기의 백성을 버리지 않으실 것입니다. 나는 당신들이 잘 되도록 기도할 것입니다. 내가 기도하는 일을 그친다면 그것은 내가 하나님께 죄를 짓는 것입니다. 그런 일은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나는 당신들이 가장 선하고 가장 바른 길로 가도록 가르치겠습니다. 백성을 위해 기도하기를 그치는 죄를 짓지 않는 지도자, 사무엘은 바로 그런 사람이었죠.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도 자기 백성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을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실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사람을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로 내려가게도 하시고 거기에서 다시 올라오게도 하시며 사람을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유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 주님, 우리 발걸음을 지켜주셔서 우리 교회가 마음을 다 바쳐 진실하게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걸으며 주님의 백성을 위해 기도하는 그런 신앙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